샬롬, 한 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23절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로 29절까지의 말씀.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지난 12월 15일 태풍 라이, 필리핀 명으로는 오데트인데요. 이곳에 비사야스 중부와 민다나오 남부지방을 강타해서 재산 피해를 많이 입혔습니다. 12월에 발생한 태풍 가운데서 10년 만에 가장 큰 슈퍼 태풍이었다고 해요. 저희가 있는 이 네그로스 섬은 큰 타격을 입어서 정전 상태와 통신 두절, 또 해안가 작은 섬 마을들은 고립된 상태였습니다. 현재까지 저희 바콜로드 내에서도 정전 상태가 있는 지역도 있고요. 아직까지 통신이 불안전한 상태입니다. 감사하게도 48시간이 지난 늦은 밤에 전기가 들어와서 저희 후원자분들에게 태풍 피해를 입은 재난민들에 대한 구호 물품 지급과 더불어서 2차 개발에 관련된 도움 요청을 문서로 만들게 되었고 이메일과 SNS로 발송하였습니다. 1차적으로 모금된 소중한 헌금은 지역사회 개발 선교를 하고 있는 저희 지역인 라카롤타시에 있는 바투안 마을에 33개의 가구의 구호 물품을 먼저 전달하게 되었어요. 2차적으로 지난 목요일에는 32가구의 파손된 주택 수리를 위해 자재를 지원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더 멋진 세상 A Better World에서 250가구 전체 구호 물품을 이번 주 화요일에 공급해 주기로 하셨습니다.
이번 태풍으로 그 지역 마을에 재산 피해가 많이 발생하였지만 이번 기회로 연약한 주택 환경이 영구적으로 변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또한 다목적 건물도 건축해서 주중에는 daycare 센터로 유치원과 같은 개념으로 사용하고 또 저희 이 사역에 필요한 훈련과 교육의 장소로, 그리고 주말에는 예배와 성경 공부가 있는 교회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또한 비가 많이 오면 침수되어지는 지역들이 있는데요. 그 지역의 하수도 정비를 새롭게 하고 또 각 가정의 빗물 저장 탱크를 만들어서 생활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구제 활동은 가장 빠르게 들어가서 가장 빠르게 나오고, 반대로 개발 활동은 구제 활동이 끝난 다음 바로 연계가 되어 가장 늦게 그 지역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마을에 웃음의 희망이 가득하도록 계속 손 모아 주시고 사랑의 손길을 계속 보내어 주십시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이야기예요. 저희 선교단체에 주관하는 회의에 참석차 겸사겸사 저희 가정이 한국에 잠시 방문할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회의에 참석했고 아내와 두 자녀들은 선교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두 자녀들에게 한국의 지하철 탑승 경험을 시키고자 해서 모험을 떠났습니다. 사실 아내는 서울 출신이 아니라 지하철 문화를 잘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오랜 세월 선교지에 있다 보니 기계화로 바뀐 시스템 때문에 더 당황하게 되었고 모르게 되었죠. 지하철 매표소에 갔는데 무인 시스템이라 사람이 티켓을 파는 것이 아니라 기계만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계 조작법을 몰라서 한참 설명서를 읽고 읽고 또 읽고 있었다고 해요. 사람들은 교통카드나 신용카드로 단말기에 띡 대고 들어가고 띡 대고 나오고 이렇게 쏙쏙 들어가고 나오고 있는데 아이들은 그것이 신기해서 쳐다만 보고 있었고 또 아내는 조작법을 몰라서 어리둥절했고 그때 역무원이 오셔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 주었다고 합니다. 가는 목적지를 정하고 돈을 투입을 하면 되는데 카드를 보증금이 있어서 계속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반납기에 카드를 삽입하면 돈이 환불이 된다고까지요. 시커먼 아이들 둘과 시커먼 아주머니가 지하철 역사 안에서 그렇게 서 있다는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 웃음이 나기도 하고 또 아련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laughs> 하였습니다. 지금이야 웃을 수 있지만 그때 당한 아내의 스트레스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두 자녀가 서울 지하철을 타보고 달리는 전철 안에서 한강 강변을 바라보고 높은 아파트와 빌딩을 보면서 우와 우와 연발했다고 하는데 좋은 경험을 한 것은 분명합니다.
마찬가지 모든 전기 제품에는 설명서가 있죠. 그 설명서는 제품의 제원에서부터 각 부분의 기능과 스위치 조작법, 그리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 등, 그리고 서비스 센터 알림에 대한 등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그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들이 기재가 된 것이 설명서 아니겠어요? 만약 그 설명서를 읽지 않고 사용하다 보면 고장을 일으킬 수 있겠죠. 예를 들면 110V 전용 물건인데 220V에 꽂아버리면 당장 고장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규칙은 항상 지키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죠. 제 아내가 겪었던 그 경험과도 매우 흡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그것이 아내를 지치게 하고 좌절감을 가져다주고 스트레스를 만들어 주어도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율법도 그렇지 않을까요? 율법은 지키지 못함으로 느끼는 죄책감이나 좌절감, 그리고 어딘가에 얽매인 듯한 자유함이 없는 것 말입니다. 우리는 자유인입니다. You are free. 현대인 성경으로 23절을 읽겠습니다. 믿음의 때가 오기 전에는 우리가 죄의 포로가 되어 믿음이 계시될 때까지 갇혀 있었습니다. Now before faith came, we were held captive under the law, imprisoned until the coming faith would be revealed. 여러분도 알다시피 율법에 있던 자들은 마치 율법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어 진정한 하나님의 약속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었죠. 여기서 말하는 감옥은 철조망에 있는 감옥이 아닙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의 감옥이에요. 이 감옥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를 허락하지 않는 곳입니다. 이 감옥에 있으면 율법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하고 모든 규칙을 지키려고 애써야 합니다. 그러나 good news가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더 이상 그런 감옥에 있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율법을 지키는 필요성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율법의 요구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율법의 감옥의 문을 열고 규칙이라는 간수들을 다 제거하셨습니다. 그러니 제발 더 이상 감옥에 있지 마십시오. 감옥에서 나가십시오. 여러분을 가두는 율법의 비현실적인 것으로부터 벗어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즐기십시오. 하지만 몇몇 분들은 은혜의 자유보다는 율법의 제도화에서 신앙의 만족함을 누리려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마치 감옥에 갇힌 구조 속에 수동적인 생활로만 수감 생활을 했던 수감자들처럼 말이죠.
다른 복음을 쫓아가거나 율법주의의 함정에 빠진 사람들은 마치 저런 수감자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한 규칙을 따르는 것이 훨씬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은혜가 가져다 주는 자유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겠죠. 주일날에 이런 거 해도 돼? 이런 음식 먹어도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요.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것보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것이 훨씬 더 쉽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에서 여러분을 해방시키셨습니다. 24절과 25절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So then the law was our guardian until Christ came that we might be justified by faith. But now the faith has come, we are no longer under guardian. 개역 성경판에는 몽학 선생이라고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몽학 선생 또 초등교사는 아이를 돌보는, 영어 성경에는 guardian이라고 되어 있죠. 또 어린 아이에게 시종드는 자, 베이비시터라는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몽학 선생은 6세에서부터 17세까지의 주인의 아이들을 돌보는 노예 신분의 사람을 가리키는 용어예요. 몽학 선생은 가정교사로서 가정의 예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아이가 학교에 오고 갈 때 길을 인도하는 노예였습니다. 비록 주인의 자녀라고 하여도 순종하지 않을 때는 징계까지 했다고 해요. 자, 24절에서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한계성이에요. 믿음이 오기 전까지, 그렇죠? 믿음이 오기 전까지 율법의 기능은 무엇이라고요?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율법은 자기 임무를 수행할 뿐입니다. 언제까지? 믿음이 오기 전까지. 가정교사처럼 말이죠. 몽학 선생처럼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역사적인 성육신 사건에 의하여 율법의 임무는 끝났습니다. 종료됐어요. 율법에서부터 믿음으로 옮겨지는 역사적 사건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율법의 궁극적인 목표가 성취가 되었기에 율법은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서 가정교사로 역사할 수 없습니다. 역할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또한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베이비시터가 필요가 없어요. 부모가 필요 없어요. 가정교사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은 더 이상 부모 아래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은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자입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You are loved. 하나님은 여러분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세요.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여러분을 자신의 자녀로 대하십니다. 26절을 볼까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You are all sons of God through faith in Christ Jesus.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문맥에서 아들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죄 아래에 놓여 있던 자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창조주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회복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면서 우리의 아버지 아니십니까? 모든 인간들의 아버지가 되시잖아요. 죄 아래 매인 인간들을 죄로부터 해방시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그것이 두 번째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성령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의미입니다. 14절을 나중에 보십시오. 왜냐하면 성령께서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증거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단지 어린아이로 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Sons of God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 어린아이 이게 아니에요. 장성한, 성장한 자녀로 대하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신의 장성한 아들과 딸로 대하는 것을 즐기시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성장한 것을 자랑스러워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율법 아래에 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자신이 의인처럼 보이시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을 증명하려는 시도를 중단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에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장성한 아들로, 딸로 대하고 계십니다. 아멘. 27절을 볼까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For all of you who were baptized into Christ have clothed yourselves with Christ.
네, 세례는 복음의 핵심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구절에서 세례가 할례를 대신하는 구원의 방편으로 제시되지 않았어요. 다만 믿음을 통해서 이미 이루어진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나타내는 외적 의식의 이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새 생명에 연합하게 되었고 이로써 삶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것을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사도 바울은 표현한 것이에요. 이것은 다른 말로 세례받은 자라는 다른 표현입니다. 옷 입었느니라 라는 일반적으로 겉옷 있잖아요. 이런 티셔츠 말고 겉옷을 입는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이 서신서를 통해서 새로운 인격과 연합한 삶의 모습을 나타내는 의미로 이 단어를 종종 사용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세상 가운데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따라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은 세상의 정욕과 썩어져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구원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로 믿었을 때 성령님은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합하도록 세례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이죠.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습니다. 로마에서는요, 한 청년이 성인이 되었을 때 매우 중요한 의식을 갖는다고 해요. 그 의식에는 청년은 어린 시절부터 책임감 있는 성인으로 전환하는 의미로 아주 특별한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청년이 그 옷을 입었을 때 그 지역사회에서 그 청년을 남자로 인정하기 시작했고 완전한 시민권의 모든 권리와 책임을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그림을 27절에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영적인 옷을 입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왕국에서 완전한 성인의 시민의 모든 권리와 책임을 여러분에게 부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을 당신의 자녀로 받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완전히 성숙한 아들이나 딸로 받아들이십니다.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증명하려는 시도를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귀한 그의 자녀로 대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로 하나님께서 대하고 계셔요.
28절을 볼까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There is neither Jew nor Greek, slave nor free, male nor female, for you are all one in Christ Jesus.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가 된다는 말입니다. 믿음이라는 공통 분모를 통하여서 인종이나 신분이나 성별의 차이에 상관이 없이 오직 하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이든 간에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노예이든 자유인이든 남성이든 여성이든 흑인이든 백인이든 부자든 가난한 자이든 젊든 늙든 민주당 당원이든 국민의힘 당원이든 블루칼라이든 화이트칼라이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은 누구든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편견이 없으셔요. 모두를 동일하게 평가하십니다. 역대 복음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이든지 테레 수녀사이든 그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만큼 여러분 또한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지난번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가정과 사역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진행되고 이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늘 늘 저를 remind 시켜주시는 말씀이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단다 라는 말씀이에요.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단다. 여러분 마음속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의 음성을 듣는 날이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이 빨간색이든 노란색이든 검은색이든 흰색이든 배경이 무엇이든 어떤 어려움을 겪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고 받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완전히 그분의 아들이나 딸로 대하고 계십니다. 편견 없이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상속자로 취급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기 때문이에요. 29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을 상속자들입니다. If you belong to Christ, then you are Abraham's seed and heirs according to the promise.
유대주의자들은 율법을 통해서만 유업을 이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유대인이 되려면 먼저로 할례를 행해야 한다고 확신을 했고, 할례를 행한 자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유업을 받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잘못된 생각들이죠. 바울은 이러한 상태에 있는 갈라디아 교회의 유대주의자들을 염두에 두고 이 부분을 기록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율법이 갖는 역할과 의미를 아브라함의 약속과 견주어 설명하고 나서 지금까지의 논쟁을 결론 짓고 있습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는 결론이에요. 그리스도께 속한 자, if you belong to Christ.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은 신분이나 사회적 지위나 인종에 관계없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님으로 영접한 자를 가리킵니다. 아시다시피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후손 아니겠습니까? 16절에 따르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풍성한 기업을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해 있고 그분의 몸의 일부라면, 또 세례를 통해서 연합되었다면 그 풍성한 기업도 여러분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가 얻으신 모든 것을 얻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4장 13절을 볼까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Talks about the promise to Abraham and his offspring that he would be heirs of the world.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세상의 상속자가 되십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그리스도를 믿을 때 여러분은 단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은 그냥 장성한 자녀가 아닙니다. 어느 누구나 상상할 수 없는 그 이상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신분의 변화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기업 이을자, 상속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열차를 타기 위해 자동 매표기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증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노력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사랑받기 때문에 자유롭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의 규례에서 자유롭습니다. 측정할 필요가 없겠죠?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완전하고 성공적인 자녀로 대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을 상속자로 삼으시고 계세요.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해 율법의 행함의 압박에서 벗어나 주님과의 관계를 즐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자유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자녀가 된 것을 자랑스러워 하셔요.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사랑받기 때문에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다시 율법의 감옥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어제는 성탄절로 온 교회가 축제와 기쁨의 시간들을 나눴을 것입니다. 364일 매년 매일 어제와 같이 매일매일 364일 그리스도로 인하여 온 세상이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자유 안에서 말이죠. 2021년 1월 1일 저희 가정과 저희 사역을 위해 사랑으로 섬겨주시고 지금까지 2021년 12월 26일 오늘까지 귀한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싸매어 주시고 흐르는 눈물 닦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내년 2022년 1월 1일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과 삶의 터전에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